여러분들도 몰랐던 환급금이 있는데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매년 우리 국민들이 미리 냈던 세금을 돌려받는 환급금은 최근 오 년간 수십조 원이나 되는데요. 그중 미수령 환급금은 오 년이 지나면 국고로 환수되어 버립니다. 이상하게 체납자에 대한 강제징수는 상세하고 명확하게 규정하고 진행되는데 환급금은 단순 지급 방법만 명시돼 있고 스스로 찾지 않는다면 돌려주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정부기관에서는 환급금에 대한 홍보를 계속해오고 있고 환급을 도와주는 앱에서는 세 명 중 한 명은 평균 십칠만 원을 환급받았다고 합니다. 다만 앱을 이용하면 유료이기 때문에 수수료를 일부 제외하고 받을 수 있고 홈택스에서 직접 신고하시면 무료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종합소득세를 신고하고 환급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복지 김여사입니다. 여러분들은 불필요하게 납부했던 세금을 돌려받는 것은 당연한 권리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종합소득세 신고를 통해 환급금을 받을 수 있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종합소득세 신고는 주로 원천징수된 소득이 있는 프리랜서들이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신고하게 되며 종합소득세 신고를 통해 상황에 따라 환급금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프리랜서라고 하면 직장인분들은 포함이 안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특히 직장인분들은 블로그나 유튜브를 많이 하기도 하고 최근에는 배달이나 영상 편집, 앱 제작 등 플랫폼 노동자가 늘어나면서 부업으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이 늘었습니다. 이분들이 주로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자에 해당되는데요. 하지만 소득이 적은 경우 신고의 필요성을 못 느끼고 그냥 지나치는 분들도 계십니다. 돌려받아야 하는 세금은 돌려받으시기 바랍니다. 세금을 돌려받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세금 신고와 환급금 환급을 도와주는 스마트폰 앱들도 많이 있고 원하시면 홈택스에서 직접 신고하셔도 됩니다. 스마트폰 앱을 이용하는 방법은 대표적으로 삼 점 삼이나 알고리즘 세금 신고 쌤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도움을 주는 앱을 이용할 때는 홈택스와 정부 연동을 위해 인증서나 간편 인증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요즘은 공인인증서가 없어도 네이버나 카카오 인증을 이용할 수 있고요. 로그인을 하시면 홈택스에서 정보를 수집하고 받아오며 종합소득세 계산, 지난 내역, 환급금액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일부 조건에 따라 무료 또는 유료로 환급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앱을 이용하는 것은 간편한 방법이기 때문에 복잡한 절차를 원치 않는 분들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해당 방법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겠네요.
다음은 홈택스에서 직접 신고하는 방법인데요. 메인 페이지에서 신고, 납부, 종합소득세 신고 메뉴를 눌러 들어가시고 신고 도움 서비스를 눌러 신고 안내 유형을 확인한 후 정기신고를 눌러 진행합니다. 신고 진행 시 입력창 위에 안내문을 잘 확인하시고 조회하기 클릭, 동의 체크, 수정하기, 제출하기를 누르면서 대부분 단순 체크나 나와 있는 정보를 덮어쓰는 수준이기 때문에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특히 빨간 별표가 있는 곳은 반드시 입력해야 하는 부분이니 조회하기와 등록하기를 꼭 눌러주시고요. 자동으로 채워지지 않는 부분은 수정이나 불러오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홈택스에서 직접 신청하는 것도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간단하게 할 수 있는데요. 스마트폰 앱으로 대신해주는 곳들도 이런 방식으로 컴퓨터가 불러오기, 저장하기를 처리해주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스마트폰 앱이나 홈택스에서 직접 세금 신고를 완료하면 환급까지 일정 시간이 소요될 수 있는데요. 곧 오월이 오고 종합소득세 정기신고 기간이 되기 때문에 세금 신고하고 환급금이 있다면 돌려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프리랜서 분들과 부수입이 있는 직장인 분들이라면 오월에 반드시 해야 하는 종합소득세 신고에 대해 요약해서 정리해드렸는데요. 스마트폰 앱으로 내가 받을 수 있는 환급금은 얼마인지 확인만 하시고 신고는 직접 하시면 수수료 없이 진행할 수 있고 환급 절차가 너무 어렵다면 일정 수수료가 포함될 수 있는 앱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은 더욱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